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그 10,000원 수익을 내질 못하고 있네요. 8,000원에서 더 이상 수익이 나질 않네. 9,000 몇백 원까지는 갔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또 8,000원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내일은 자, <clears throat> 10,000원대의 수익으로 인증을 꼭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매매한 거 한번 볼게요. 자, 야스부터 보겠습니다. 야스. 야스. 그죠? 바닥을 깊게 찍었습니다. 바닥을 찍었는데 뿅 하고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고 또 두 번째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추세 높여주고, 그죠? 이 V대를 뚫는 것을 확인하고 강력한 저항대가 강력한 지지가 되겠구나 싶어서 이 V대에 여기서 매수를 해서 이렇게 팔고 나왔는데 <clears throat> 조금 더 관찰력이 좀 있었으면 좀 더 보유했다가 요때 팔아도 어마어마어마 했겠죠. 근데 호가창이 너무 얇아요. 호가창이 너무 얇아서 매매하기가 조금 액수가 이제 좀 크게 들어간다면은 조금 부담스러운 호가창이었죠. 야스. 그러고 여기서도 한번 또 먹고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또 움직이고 있네. 아직 지금 장 끝나려면 5분 정도 남았습니다. 자, 평화홀딩스. 이것도 오늘 호가창이 좀 얇은 것만 걸리네. 평화홀딩스. 야, 요런 자리에서 이렇게 한번 눌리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려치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 꾹 매수하면은 이렇게 꼭 한 번씩 이렇게 눌리더라고. 장에 영향이 좀 있긴 하겠지만은, 매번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지지대를 이렇게 조금 잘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한 번씩 꾹꾹 눌러줍니다. 예, 그게 뭐 같아요, 진짜로. 어쨌든 요때 걸어놓은 게 있었는데 그게 체결이 되고 나머지 물량을 정리하면서 수익으로 남았고요. 래몽래인.
이것도 바닥이 더 이상 빠지지 않겠다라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그죠? 이런 박스권을 뚫어주는 것을 보고, 이런 박스권을 뚫어주는 것을 보고 매수를 해서 매도를 했습니다. KM, 아, 이거 참. 뭐 여기서 짧게 수익이 한 번, 두 번, 여기서 났다가 한 번, 두 번 수익이 났다가 여기서 재매수를 했다가 시간이 너무 오래 뻐기고 추세가 이미 아까 장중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거 추세가, 에? 떨어지는 추세다. 그죠? 추세가 꺾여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계속 떨어지고 밀리는 추세야. 그죠? 삼각 수렴까지 왔는데 빵 튀길 자리에서 튀기질 못하니까, 그죠? 그냥 아래로 쑤셔 박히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요때 잘 정리했습니다. 왜 정리했는지 얘기를 했죠. 뭐 나머지는 그렇고 위더스제약 볼게요. 이것도 추세가 어때요? 예, 추세가 내리막길이니까 안 되는 거야. 반전이 나와야 되는데, 그죠? 반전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속임수거든. 이러고 가는 것도 많거든. 갈 것 같거든. 이평들 어느 정도 되는 이평들, 아이고, 어느 정도 되는 이평들은 다 지금 모여가지고, 그죠? 여기서 이제 정배열 되면서 막 올라갈 것 같거든. 괜히 막 사고 싶거든. 거래 터지면서 막 거래 들어오고. 아씨, 이거 단기 바닥인가? 응? 추세가 눌렸기 때문에 오에스피. 이거는 외상, 샀다가 바로 매도했구나.
Christmas time is the loveliest time, it's the loveliest.
이것도 한번 확인하고 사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조금 더 올라온 다음에 사도 되는 건데, 굳이 이거 뭐 저기 지지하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들어갔다가 당하고 나왔습니다.
Carolers chime and we'll gather joy and good cheer. Hardly wait till it's time.
뭐 당했다기보다는 뭐 그냥
Time is the loveliest time of the year.
조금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조금 올라가는 그런 종목에서 매수하는 게 더 현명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네요.
Children, time for their toys, planes and their train sets abuzz.
자, 오늘 일단 수익으로 마감한 걸로 만족을 합니다.
Time for parents with the noise when their tots Santa Claus.
그리고 내일은 목표를 10,000원 제시했으니까 꼭 달성해서
And hardly wait till it's time for Christmas
조만간 돈을 액수를 빨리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
time of the year.
자, 고생 많으셨어요.
Peggy wants a